예, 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연구소장 정공입니다. 태풍이 온다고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어요. 예, 온 나무가 흔들리고 하늘에서 곧 예, 비가 올 것 같은 그런 예, 날씨입니다. 어쨌든 태풍 속에서 예, 앉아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예, 코리아, 코리아 어원에 대해서 예, 추리소설을, 예, 역사 속의 역사 추리소설을 예, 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코리아, 예, 코리아의 어원은 그러니까 여기 보면 코리아의 어원은 예, 고구려설도 있지만 고려시대 벽란도까지 교역하러 찾아온 아라비아 상인들이 고려라는 국명을 코리아라고 발음하고 그것이 사용되었다는 설이 유력하다. 어원이 고려이기 때문에 바로 그 고려를 무너뜨리, 무너뜨리고 세워진 나라였던 조선 때는 외국인들이 조선 보고 코리아라고 부르는 것을 싫어하기도 했, 했던 듯하다. 실제로 고종 때는 대한제국을 에, Korea Empire라고 하지 않고 Empire of 대한이라고 에, 영문 호칭을 사용해 주, 주길 주한 외국 공사에 요청한 적도 있었는데 에이, 거의 무시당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코리아는 예, 고려가 고려를 발음만 해서 코리아가 됐다. 고려가 코리아다. 예, 그게 우리의 예, 주된 예, 설입니다. 아, 나 이 태풍 엄청 세게 부네. 아니, 차에 있다가 날라가겠네. 예. 자, 그러니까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코리아는 고려를 외국 사람이 발음상 이 코리아, 꼬려, 꺼려 이걸로 해서 코리아가 된 거다라고 예, 알고 있고 그렇게 전해져 오고 있죠. 그런데 이 내 생각은 틀립니다.
내가 누구요? 영어를 한국어로 바꾸는 사람 아니요? 내가 코리아를 영어로, 아이고, 코리아를 영어로, 예, 바꿔보니까, 예, 자, 보시죠. 우리나라는 대조선, 예, 대조선 국기라고, 예, 하더라고요. 이게 대조선은 차이나요. 대조선은 차이나. 예, 대조선 역사 삭막회에서도, 예, 그러죠. 조선은 차이나였다. 그리고 이 대륙조선설을 주장하는 그분들도, 예, 똑같이, 예, 우리가 차이나다 라고, 예, 주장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차이나, 차이나가 영어로 차이나요. 이게 왜 차이나, 차이나인지 아십니까? 말 그대로 차이나요, 차이나. 황제국과 제후국은 차이가 난다 그래서 차이나요. 한글말이 한글이요. 그냥 차이가 나죠. 예, 황제국은 어마어마한 대국이고 제후국들은 소국인데 당연히 차이가 나겠죠. 영어가 한글로 만들어졌으니까 당연히 이 말도 한국말이 되겠죠. 차이나. 황제국과 우리는 차이가 나. 그래서 차이나요. 아시겠습니까? 차이나가 뭔 뜻인지 알겠습니까? 대조선 황제국과 제후국은 차이가 난다. 엄청난 차이가 나죠. 예, 전 세계를, 예, 경영하고 있는 대조선 국가, 미국의 한 주에서, 예, 제국을 다스리고 있는, 음, 아그들의 나라하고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죠. 그래서 차이나요. 차이가 난다 해서 차이나. 차이가 난다. 그래서 차이나입니다. 음. 자, 그러면은 옛날에는, 에, 이게 고종 황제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나라를, 에, 다스렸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 영어를 내가 다 해석해 줄 수는 없고, 어쨌든, 에, 이렇게, 에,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우리가. 근데 여기를 잘 보면 C O R E E로 돼 있죠. C O R E E. 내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 그림 설명이 아니요. C O R E E요. 이게 꼬리요. 꼬리, 꼬레. 예. 꼬레인지 꼬레인지 모르겠는데, 자, 그리고 이거는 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그림들은 미국 신문인가 어딘가에 실려있는 그런 그림이요. 이거는 예, 누가 그린 게 아니요. 예, 요새 사람이 그린 게 아니요. 옛날에 그 당시에 사람이 그린 거요. 이게 명성황후라고 합니다. 이 명성황후라고 하는 이 그림에도 뭐라고 써있냐면 C O R E E로 돼 있어요. 예. 여기도 C O R E E로 돼 있고요. 예. 자, 이제 칼라로 나왔는데, 자, 여기 태극기 보이죠? 예, 태극기, 태극기, 태극기 보이죠? 이제 여기 일본 놈이 쳐들어와서 이제, 예, 다 죽이는 장면인데, 여기도 C O R E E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이나에서, 이 차이나에서 C O, 아이고, 아이고, 아니다. C O R E E로 바뀌었습니다. 예? 옛날에는 제후국들의, 그러니까 영국, 프랑스, 뭐 이 독일 뭐 이런 나라에 있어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차이나였, 황제국이다 이 말이요. 차이나, 차이나였다 이 말이요. 근데 대일본 제국, 어? 여기 대일본, 대일본 제국에 의해서, 예, 고려가, 아니, 고려가 아니라 이 조선이, 예, 망하는 거요. 근데 여기 대일본 제국의 깃발을 들고 있는데 이 병사들, 일본 제국 병사들이 코수염 보면 서양 사람이죠. 예. 그림이 증명하고 있죠. 예, 서양 사람입니다. 지금의 일본 사람이 아니라 서양 사람입니다. 대일본 제국에 의해서 이 차이나가, 예? 제후국들과 차이가 나는 이 차이나가 대일본 제국 연합군에 의해서 나라가, 예, 멸망을 하게 됩니다. 예.
이거는 뭐, 예, 대조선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이 연합군이 뭐, 응? 어느 나라 국, 국, 국가들이 있는지는, 예, 알 겁니다. 그 대표가 이제 영국, 미국이고요. 예, 뭐 일, 지금의 일본 애들, 그 다음에 뭐 네덜란드 애들, 뭐 프랑스, 이런 연합국들이, 예, 모여서, 예, 바, 제후국들의 반란이죠. 반란. 반란에 의해서 이 차이나가, 차이가 나는 나라가, 이 제후국들과 차이가 나는 나라가 쫄딱 망해서 꼬리로 됩니다. 꼬리. 이때는 나라는 이때 국력은 이미 상실된 거요. 꼬리. 이 국기를 잘 보시오. 예, 국기가 이렇게 변합니다. 꼬리. 이 꼬리! 아까 내가 그 그림들의 꼬리 꼬리 써있는 꼬리를 보여줬죠? C O R E. 예. 여기, 예. C O R E 꼬리. 예. 꼬리라고 써있죠? 이 꼬리가 뭐냐? 말 그대로 꼬리예요. 꼬리. 내가 지금 얘기 발음한 대로 꼬리. 우리는 황제국이니까 뭐요? 머리 아니요, 머리. 용머리. 용머리다 이 말이요. 근데 제국들의 반란에 의해서 나라가 국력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뭐가 됐겠어요? 머리가 꼬리가 됐겠죠. 그래서 꼬리로 얘네가 써놓은 겁니다. 머리가 아니라 꼬리다. 너희들은 이젠 꼬리가 됐다. 용머리가 아니라 용꼬리가 됐다 라는 뜻이요, 이게. 그래서 꼬리라고 쓴 거예요. 꼬리. 꼬, 꼬리. 꼬리요, 꼬리. 머리가 아니라 꼬리다 이 말이요. 꼬리. 머리였는데 우리의 일, 대일본 제국 연합군에 의해서 니네들은 망했으니까 이제부터 니네들은 꼬리다. 그래서 꼬리요. 꼬리. 아시겠습니까? 왜 꼬리라고 그런 그림들에 꼬리가 써 있는지? 꼬리요, 꼬리. 머리가 아니라 꼬리다. 자, 그러면은 이제 꼬레아가 꼬리에서 꼬레아로 바뀝니다. 꼬레아는 고려가 아니요. 고려가 꼬레아가 된 게 아니라 꼬리에서 꼬레아로 바뀐 거예요. 꼬리에서 꼬레아로. 니네들은 대일본 연합군에 의해서 망, 망해서 꼬리가 됐는데 니네들 꼬라지가, 이게 코리아가 뭔, 코리아가 한국, 예, 한국말로 뭐냐면 꼬레, 꼬리에 꼬라지요, 꼬라지. 니 꼬리, 니네들 꼬라지가 한심스럽다 라는 그런 뜻이요. 꼬레, 아유 꼬레, 그 꼬레, 그 꼬라지에 나라를 세우겠다고 독립운동하고 꼬라지하고는 그 꼬레예요, 꼬레. 그 꼬레, 응? 대조선, 응? 차이나의 황제국의 나라에서, 응? 다 거덜나고 그 꼴에, 응? 나라를 찾아보겠다고? 그래서 꼬레야요, 꼬레야. 고려가 아니라 꼬레야요, 꼬레야. 그 꼬라에, 그 꼴에 나라 찾겠다고. 에휴, 불쌍한 꼬라지를 하고 그 꼴에, 꼬레, 왜 꼬리한지 아시겠습니까? 꼬레 아주, 아주 웃기네. 그래서 꼬레야요. 그 꼬레 아주 생쇼를 한다. 나라 찾겠다고. 꼬레 아요. 그래서 꼬레, 그 꼬레 아주, 응? 웃긴다는 그런 비아냥, 비아냥거린다는 그 말에 여기다 넣어놓은 거요. 꼬레아는. 그래서 꼬레아가 된 거요. 아시겠습니까? 이때가 독립운동 할 때요. 그 꼴에 아주 생쇼를 해라. 응? 인제 와서 나라 찾겠다고? 아주 꼬라, 아유, 그 꼴에 진짜. 그런 뜻이요. 아시겠습니까? 그, 이때 이미 미국이 들어섰죠. 미국에. 이 전쟁, 이 전쟁으로 코리아가 된 거요. 아시겠습니까? 이, 이 차이나에서 이 전쟁으로 코리아가, 꼬리가 된 거고, 이 꼬리에서 이 전쟁으로, 응? 꼬리, 꼬리, 코리아가 된 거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육이오 전쟁이 끝날 무렵 이미 미국은 들어섰고 우리는 코리아로 바뀝니다. 이 꼬레가, 코리아는 뭐냐? 왜 씨오알이에이에서 케이오알이에이로 바뀌었냐? 나라를 세웠죠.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우여곡절로 나라, 나라가 섰죠. 그러면 야기네들이 볼 때 그 꼴에 아주 생쇼를 하더니만 고래? 나라를 세웠어? 그래서 고래요. 이게 고래요, 고래. 그 고래? 일본 놈이 C를 K로 바꾼 게 아니라, 아이, 막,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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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죠. 일본 놈이 미국이니까. 일본 놈이 K를 지네 앞에, 앞보다, 앞, 알파벳이 앞이라서 바꾼 것이 아니라, 그 씨오알이는 꼬레고, 이거는 고래요, 고래. 아시겠습니까? 고래. 고래? 나라를 세웠어? 그 뜻이요. 코리아는. 고래? 아주 잘 됐구만. 그래도. 고래? 아주 잘 됐네. 그래도 나라를 세웠으니까 다행이네. 물론 우리가 도와줬지만 그러겠죠. 미국이 도와줘가지고 세웠다고 돼 있으니까. 고래? 아주 잘 됐네. 그래도 불쌍한데 나라를 세웠네. 황제국에서 그 꼬라지로 다니고 있다가, 응? 나라 없이 떠돌고 있다가, 그래 고래? 나라를 세웠어? 고래요, 고래. 물론 여러분들이 나의 이야기를 들을 때는 아주, 에, 처음 듣는 사람은 아주 이, 내 이 이야기를, 역사 속의 역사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사람은 미친 개소리라고 할 겁니다. 그걸 알고 있어요, 나도. 그런데 이렇게 영감이 들어옵니다. 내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나한테 영감을 주는 그 아까 그 영감님이 나한테 이런 영감을 줘요. 묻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이 영상이 엊그제 영감이 들어와서 이 영상을 먼저 찍는 겁니다. 이제는 왜 코리아가 됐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차이나. 황제국과 제후국들은 엄청난 차이가 나. 그래서 차이나요.
황제국, 황제국은 용의 머리였는데 대일본 연합군에 의해서 망했으니까 니네는 이제부터 꼬리다. 황제 머리가 아니라 꼬리다. 그래서 꼬리요, 꼬리. 미국에서 쫓겨나고 나라, 나라 찾겠다고 우왕좌왕 우왕좌왕 난리가 아니었죠. 꼬라지하고는 그 꼴에 나라 세우겠다고 또 껄떡거리는 거요? 아, 비아냥이의 그 말이요. 아시겠습니까? 그 꼴에. 와, 고래? 나라를 세웠어? 그래도 나라 한, 어느, 저기 한반도, 에? 에, 조그만 곳에 고래? 나라를 세웠네. 그래도 고래요, 고래. G하고 K는 기역이죠. 케이아이엠 하면 김, 김이죠. 코리아가 아니라 고래. 고래? 그래서 코리아로 바뀐 거예요. 일루미나티에 우리 민족을 바라보면서 국명을 져준 거다 이 말이요. 아시겠습니까? 코리아는 고려가 아니요. 우리는 차이나에서 제후국들과 엄청난 차이가 나는 그런 대황제국에서 용머리였다가 꼬리였다가 몰골이 많이 아닌 꼬리아가 됐다가 고진감래에 이겨내고 고래? 그래도 나라를 세웠네 하는 코리아가 된 겁니다. 이게 나의 역사 속의 역사 추리요. 코리아는 결코 고려가 바뀌어서 코리아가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게 나의 역사 추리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